안녕하세요. 20살 여대생입니다. 요즘 설거지론, 한녀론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제가 오늘은 제 경험과 주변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여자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주변에 남자친구 옆에선 다정하지만 여자들끼리선 남자 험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 식당 알바할 때도 평범한 여자들끼리 모여 남자친구 신체 사이즈나 성관계 빈도 비교하는 걸 봤습니다. 퐁퐁 부인들의 싹이죠. 제 생각에 퐁퐁 부인들은 애초에 만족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. 현재 남자친구에게도 불만족스러워하며 더 나은 조건의 남자를 찾는 것 같아요. 그런 여자들과 연애하면 정말 피곤해집니다. 반대로 평생 남자의 관심을 받지 못한 여자들은 남자가 갑인 연애를 할 확률이 높아요. 자기가 남자에게 선택받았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착각과 피해의식에서 벗어나기 힘들죠. 그럼 어떤 여자를 만나야 할까요? 저는요, 과도하게 꾸미는 여자, 성형 티 나는 여자, SNS에 과하게 집착하는 여자, 자기 경제 수준에 맞지 않는 사치를 부리는 여자는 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또 자존심과 열등감이 강한 여자, 특정 사상에 갇힌 여자, 게임에 과몰입하는 여자, 남사친이 너무 많은 여자, 술자리에만 관심 있는 여자, 일을 제대로 못하는 여자도 조심해야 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고 이해해주고 함께해주는 여자, 유머 코드가 맞는 여자를 만나는 거예요. 이상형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다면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.